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친절한 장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실매물 인증 차량입니다. 레이 차량이고요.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2017년식에 46,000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교환 부위가 없습니다. 네, 교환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제가 직접 매입해와서 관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용인에 거주하시는 30대 여성분이 주행하시던 차량입니다. 네, 이번에 새롭게 신차 뽑으시고 판매해 주신 차량이고요. 네, 천장 상태, 가죽 상태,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까지 큰 기스나 데미지나 흠집 없습니다. 예, 썬팅 상태도 전면, 측후면, 네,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 없고요. 네, 주행거리 정확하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46,296km 주행했고요. 내비게이션 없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는 앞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가죽 시트 적용된 차량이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차량은 전반적으로 뭐 흠잡을 곳은 없습니다. 이력도 깔끔하고, 네, 렌트 이력도 없고요. 법인 이력 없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순수 자가용으로 이용하시던 차량이고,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앞 타이어 두 개가 트레드가 조금 많이 모자른 상태예요. 구매하시고 어느 정도 주행하시다가 앞 타이어는 한번 교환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위에는 정비가 필요하거나 하자가 있는 부분은 아예 없습니다. 네. 차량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네, 문의 주실 거 있으면 편안한 마음으로 문의 주십시오. 네. 간단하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